군대에서 제가 직접 겪거나 들었던 귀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기 전 머리맡에 핸드폰만 두고 조용히 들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계단 귀신. 원래 제가 근무하던 부대에서는 당직 사관들이 순찰을 도는 코스에 지하 보일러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당직 사관이었던 남자는 순찰을 돌던 중 지하 보일러실에 갈 차례가 되었죠. 특히 지하 보일러실은 근처만 지나가도 등골이 오싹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지하실에 내려가서 순찰지에 서명을 해야 했습니다. 아, 됐고 빨리 들어가자. 그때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남자가 느끼기로는 차가운 손이 그의 발목을 움켜쥐었고 그대로 기절했었다고 합니다. 특히 지하실 문은 분명히 닫았으나 의식을 차렸을 땐 열려 있었다고 하죠. 새벽에 비명소리가 들리니 막산의 병사들은 수군거렸고 급하게 달려온 당직 사령이 남자를 확인해서 부축했습니다. 이후 같은 사건은 다시는 없었지만 순찰함은 지하가 아니라 일 층 입구로 변경되었죠. 귀신 보는 병사. 제가 있었던 부대는 교육부대라 일 년의 교육생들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나가서 연평균 이만 명가량의 인원들이 부대를 스쳐갔죠. 그중 귀신을 본다는 인원들도 있었는데 제가 근무하던 시절 총 세 명의 인원들이 스쳐갔죠. 그리고 그 인원들에게 귀신이 보이는 장소를 집어달라고 하면 늘 같은 장소를 가리키며 같은 인상착의의 귀신을 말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성당 앞 마리아상에 있는 여자 귀신이 있었고 병사들이 예전부터 할머니 귀신을 봤다고 이야기하는 이 층 초소를 가리키며 역시 할머니 귀신이 보인다고 이야기했었죠. 특히 할머니 귀신 같은 경우 병사들이 근무를 설 때 자주 나타났는데 나타날 때는 항상 아이를 업은 자세로 이 층 높이에 있는 초소 옆을 병사들을 슬쩍 쳐다보며 걸어간다고 했죠. 많은 병사들이 할머니 귀신을 봤고 굿을 하기도 했으나 별다른 효과가 없어서 초소 내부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도 초소 밖에서 이따금 할머니 귀신을 본 사람이 있었다고 하죠. 세 번째 초병. 앞서 이야기했던 초소에 있는 씨씨티비는 지휘통제실에서 항상 화면을 감시할 수 있었습니다. 군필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병은 이 인 일 개조로 운용되기 때문에 씨씨티비 화면에는 두 명 또는 네 명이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세 명이 화면에 보였죠. 당직 부관은 무전으로 인원들에게 확인을 했습니다. 야, 교대 시간이 아닌데 왜 지금 세 명이야?
잘못 들었습니다.
아니, 아직 교대 시간이 아닌데 왜 세 명이 있어? 한 명 누구야?
어디 말씀이십니까?
초소 안에 지금 세 명이잖아. 초병들은 주위를 둘러봤지만 본인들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저희 두 명 맞습니다.
아니, 지금 한 명 더 있는데? 화면 밖으로 걸어가잖아. 머리 비치는 애.
어, 진짜 저희 두 명입니다.
당시 지휘통제실에서 해당 간부 외에 다른 인원들도 그 장면을 목격했고 한동안 귀신 들린 초소라고 다들 근무서기를 꺼려했죠. 화면 밖으로 천천히 걸어나간 그 뒷모습은 뭐였을까요? 보이지 않는 라디오. 밤 한 시경 당직 사령에게 걸려온 전화가 있었습니다. 통신보안 당직 사관입니다.
어, 야, 너 정비고 사거리에 가봐라. 애들이 자꾸 라디오 소리가 들린대.
라디오 소리 말입니까?
어, 가서 뭔지 확인하고 보고해.
예, 알겠습니다. 충성.
충성.
어, 충성. 뭐 라디오 소리가 들린다고?
예, 그렇습니다. 저쪽에서 들립니다.
아, 풀숲에?
예.
지금은 안 들리는데?
아까도 들리다가 안 들리다가 했습니다.
아, 그래?
아, 지금 들립니다.
어? 어, 어, 들리네. 소리가 들려서 귀를 기울여 보니 여자 엠씨가 진행하는 라디오 소리가 들렸습니다. 뭐랄까 고상한 안영미님 같은 느낌이랄까요? 웃음소리도 종종 들리고 말이죠. 여기서 가장 큰 핵심은 같이 있는 두 명도 앞서 말한 설명에 동의를 했다는 거죠. 하지만 소리의 진원지에 접근하면 소리가 들리지 않고 처음 소리를 들었던 사거리 중앙에 오면 다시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정비고 사거리는 막사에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었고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인 건 물론 근처에 있는 정비고도 약 백 미터가량 떨어져 있었죠. 사람이나 라디오가 있을 리가 없었단 겁니다. 혹시나 싶어 정비고에 있는 사제 차량의 라디오도 모두 확인해봤지만 당연하게도 시동은 모두 꺼져 있었습니다. 남자는 당직 사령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충성, 사령님 가서 확인해봤는데 소리가 엄청 희미하게 들리다가 안 들리다가 반복됩니다. 주변 차량은 시동 꺼져 있는 거 전부 확인했습니다.
어, 차마다 다 확인해봤어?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래, 알았다.
그리고 며칠 뒤 남자는 해당 라디오 소리에 대한 소문을 전해 듣습니다. 이야기인 즉슨 옛날에 굉장히 소심한 병사가 테니스 관리병을 맡았고 라디오를 즐겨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 때문에 테니스 관리장에서 목을 매달아 자살을 했죠. 그날 이후로 이따금씩 테니스장 쪽에서 라디오 소리가 들려오곤 했습니다. 귀신의 인상착의. 부대에 오래 근무하셨던 상사분께서 말씀해주신 경험담입니다. 예전에 한참 귀신이 많이 보이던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부대에 귀신이 하도 많이 보여서 나무로 된 남근상을 차고 다니는 간부들도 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코웃음을 쳤죠. 하루는 아주 피곤한 상태로 잠에 들었는데 자고 있던 상태에서도 등골이 오싹함을 느끼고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밤에 일어나서 밖은 어둡고 방 안도 불이 꺼져 있는 상태라 아주 희미한 불빛만 있었는데요. 냉장고 옆으로 희미한 형상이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니 사람의 형태 같았죠. 냉장고 옆으로 얼굴만 빼꼼히 내밀어 쳐다보는 것 같았습니다. 자세히 봐도 알아보기 힘들었죠. 나름 강심장으로 피하지 않고 천천히 지켜봤는데 그 인상착의는 검은 머리가 축 늘어진 상태로 고개만 비스듬히 내밀었고 얼굴은 밀가루처럼 창백했고 본인을 응시하는 건 분명히 느낄 수 있었지만 눈, 코, 입이 없는 상태였죠. 등골에 식은땀이 미친 듯이 흘렀고 핸드폰 불빛을 비추고 방에 불을 켜고 나서는 귀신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자기도 귀신을 믿게 되었다고 하네요. 무당과의 대화. 위에 있었던 이야기들 중 몇 가지를 아는 무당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본디 귀신들이라는 것이 생전 사념의 덩어리라 귀신 보는 병사들이 묘사한 귀신들은 대부분 그 자리에 정이 많아서 나타나는 것이고 특별히 위해를 가할 생각은 없다고 하네요. 그 외에 라디오 귀신 같은 경우 소리를 낼 수도 있다고 했는데 막사에 지내면서도 새벽 한두 시에 병사들이 멀리서 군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곤 했는데 이런 소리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 군대에는 귀신이 많을까 하고 물어봤는데 자기가 알기로는 군부대 같이 넓은 부지를 매입하기 위해 산지 환경과 낮은 땅값을 충족하는 곳이 주로 무덤이었기 때문이라는 말도 하더군요. 아, 새로운 스타일로 컨텐츠를 짜보려다 보니 많이 어색했던 것 같네요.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렇게 귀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오랫동안 나누면 주변의 귀신들이 자기 이야기인 줄 알고 와서 엿듣는다고 하네요. 밤이나 새벽이면 더욱 좋고요. 특히 혼자 있을 때 접근할 확률이 더 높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옆에 있을 수도 있고 눈을 감고 있는 동안 앞에 있을 수도 있겠죠. 좋은 꿈 꾸시고요. 잘 자요.